르르땅 언니가 갈매기 부르는 거 보여줄게.
저걸 잡으라고요? 제가요?
아, 이거 진짜 귀엽다니까?
<laughs> 좋아한다.
<laughs>
아! 어?
<laughs> 나 르르땅! 납치됐어. <laughs> 너무 귀엽지?
엥? 르르땅 어디 갔어? <laughs> 사실 르르땅 뭐뭐 하는 거 보여줄게 시리즈, 르르 매기기 시리즈 아니에요?
아, 너무 귀엽다. <laughs>
왜 항상 피해자는 나인 건데? <laughs> 왜 항상 내가 피해자인 건데? <laughs>
귀여우면 그만 아닐까요? <laughs> 야야, 들켰다, 쟤.
어?
야, 들켰다, 쟤, 얘들아.
에?
야야, 들켰다, 얘들아, 쟤.
에? 덕고? 르르 업고 튀어. 아니, 띨파 시리즈 다 귀여워. 되게 나 일반인들도 너무 쉽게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시리즈여가지고 잘 만들었어.
아, 맞아, 엄청 귀여워.
근데 띨파라는 별명도 내가 지어줬던 거 아니야?
센스가 좋으셔서.
아닌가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뭔가 왜 이렇게 띨띨하게 생겼어?
어, 맞아. 나도 기억나. 르르땅이 왜 이렇게 띨띨하게 생겼어? 그래가지고 그때 사람들이 띨파 띨파 이랬던 것 같았는데.
띨파야? 했던 느낌인데?
어, 어.
약간 시작은 내가 말했던 것 같아.
응, 맞아. 왜 이렇게 띨띨하게 생겼어?
왜 이렇게 띨띨해 해가지고 띨파라는 말 자체는 내가 만든 것 같은.
이래서. <laughs> 맞아. 어, 맞아, 맞아.
왜냐면 그 전까지는 띨파라는 말이 없었거든요?
진짜 르르땅이 만들어준 것 같음.
<laughs> 그럴걸?
그냥 딱히 뭔가 부르는 게 없었나?
내
어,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어. 아, 잠깐만, 내가 이 작가님한테 여쭤보고 싶다.
기억으로는 그럼 내가 말하고 나서부터 뭐 갑자기 그 캐릭터 이름이 띨파로 굳어졌음.
작가님은 기억하지 않을까? 이런 거? 어.
맞아, 약간 요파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어.
아, 맞네, 맞네. 그랬었던 것 같아. 요파같이.
맞아, 맞아.
근데 띨파랑 요파 완전 다르거든요. 띨파는 약간 그 딱 띨파 그림체가 있어요. 예.
구하려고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띨파 시리즈가 잘 되니까 좀 생각이 났어. 그래도 언니 난 괜찮아. 지금 띨파 시리즈에 내가 이렇게 고정 멤버로 띨파 고멤으로 이렇게 출연하는 것도 르르땅은 괜찮아요.
<laughs> 어, 진짜요?
굉장히 좋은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띨파의 고멤 <laughs> 띨르르로 이렇게 또 꾸준히 나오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감사 인사는 됐어.
아, 너무 고마워요, 르땅. <laughs> 띨파고 뭐야, 띨르르. 어. 띨멤. <laughs>
넣어도 괜찮아 언니.
아, 진짜 아니야, 르땅 너무 고마워.
괜찮아 괜찮아.
내가 이거 진짜.
이장.
르땅, 그럼 괜찮으면 내가 몇 편만 좀 더 쓸게. 르땅 너무 고마워. 르땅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거 같이 나오는 게. <laughs>